윤봉길 의사가 도시락 폭탄으로 일제 침략자들을 물리치는 장면이 너무 통쾌해. 윤봉길 의사는 어떻게 자신을 희생하면서 독립을 위해 싸웠을지 존경스러워.
윤봉길 의사뿐만이 아니야. 이봉창 의사도 그중 한 분이지. 천구백일 년에 서울에서 태어난 이봉창 의사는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항일 운동을 전개를 하지. 천구백삼십일 년에는 중국 상해로 건너가 한인 애국단에 가입을 하고 임시정부 국무위원인 김구의 지시를 받고 일본의 왕 히로히토를 암살하기로 결심하고 일본으로 건너가지. 천구백삼십이 년에 도쿄 요요기 연병장에서 관병식을 마치고 돌아갈 때 히로히토를 향하여 수류탄을 던졌어. 하지만 아쉽게 실패를 하고 체포되었지. 체포된 후에는 사형을 선고받고 집행이 되었어. 이봉창 의사의 의거는 우리 국민들에게 큰 용기를 주었지.